이번 대책은 정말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네 가지가 없는 대책이다라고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네 가지가 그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안 좋은 뭐 싸가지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네 가지가 결여가 되는 게 처음에 인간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대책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기본적인 우리 가족이 잘 살고 좋은 곳에서 좋은 교육을 시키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? 그 기본권을 아예 그냥 시작부터 너희는 하지 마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현실 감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출 받아서 집 사는 걸 그냥 탐욕이라고밖에 표현을 못 한다는 것. 이거 정말 정책의 방향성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, 그다음 진정성이 없습니다. 집값 떨어지면은 집 사세요라는 말을 했잖아요. 어떤 모 차관께서 나오셔서 그런 말씀을 했는데,
물론 사과했지만, 네.
사과도 모르겠습니다. 진정성이 느껴지는 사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. 그러니까 갭 투자를 완료해 놓은 상황에서 아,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, 이 상황이 저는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는 이야기다라고 보는 거고, 네 번째는 철학이 없습니다.
철학.
정책에. 저는 코미디 할 때도 철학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어떤 방향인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지면 이거 그냥 서킷 브레이크 건 거거든요. 그냥 잠깐 멈추세요. 아, 일단 하지 마.
지금 그 브레이크 잡은 거예요, 그냥?
예.
끼?
그러니까 멈춰놓은 상황이란 말이에요.
예.
그러면 여러분들 칼국수 끓여봐서 알잖아요. 우리 면 끓일 때 면 넣고 부글부글 끓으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찬물 약간 부어주면 이제 거품이 가라앉고 또 찬물 붓고 거품 가라앉고, 근데 거기다 그냥 뚜껑 덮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넘쳐나오죠, 당연히.
그럼 어떻게 돼요?
이 수요들은. 이런 상황들을 그냥 절대적으로 노출시켜버린 거다. 아무런 대책에 철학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충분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10.15 이 부동산 대책 나오고 나서 그 반응들이 오세훈만 웃고 있을 거다. 내년 서울시장 선거는 보나 마나다. 근데 실제로 좀 웃으셨나요?
아유.
뭐 페이스북 보니까 그렇게 올라와 있던데요. 아, 오세훈 얼굴을 또 봐야 하나 반대편에서.
저는 그 발표하는 날 놀래가지고 웃을 틈이 없었는데 <laughs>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수준의 대책이었잖아요.
네.
서울 시내에서 지난 3년 동안 부동산 가격 평균을 내보면 전혀 오르지 않은 곳이 25개 자치구 중에 절반입니다.
맞아요.
아.
그다음에 또 강서구, 중랑구 이런 데는요, 오히려 떨어진 데거든요.
네. 아.
그리고 그 인근의 다른 자치구들도 안 오른 곳이 많아요. 근데 그곳까지 다 들어갔거든요. 그거 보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죠. 그렇게 할 줄은 정말 상상이 안 갔었으니까요.
또 궁금한 부분이 지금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매물이 실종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전월세 물량까지 실종됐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 왜 전월세 물량까지도 실종이 된 거예요? 지금 토허제가?
토지의 기본적인 이해는 그겁니다. 네 집에 네가 살아라. 네 집을 어디 누구한테 세를 주지 말아라. 너의 집을 갭 투자하지 말아라. 전세를 주고 집을 사지 말아라. 이건 그냥 네가 가지고 있는 집 아니면 팔아라랑 같은 의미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집에 당신만 살 수 있습니다라고 하니 당연히 전월세 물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전세나 월세가 귀해집니다. 그러면 월세나 전세나 폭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마주할 수밖에 없는 거죠.